당연히 패링이 되겠지. 세이얼 아이슬란드 파라다이스.
Round one. Fight.
기술 다 알지롱. 어, 이렇게 해야 되네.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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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Round two. Fight.
어여. 끝. 일어나겠죠. 일어나면 바로 그냥 연잡 들어가는 거예요. 그냥. 바로 연잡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어여. 요시. 아까 밑에 코이. 양. 양.
Round three. Fight.
반격기 좋고요. 아, 아닌데 이거. 자이언트 좋아요. 깔끔한 마무리. 리디아는 무섭지가 않아. 왜? 나도 리디아 해봤거든. 어이씨, 뭐야, 색깔 왜 이래. 아씨, 기상기가 하다 맞았다. 어, 하단만 조심하면 돼.
에헤이. 차분하게 일어나면 또 자이언트 바로 한방 와사바리 한 방 더. 그렇지. 깔끔한 마무리. 이용.
K O. You win.
아, 근데 색깔이 왜 이래? 이 뭐 보라색도 아니고 씨. 이상한 색깔이다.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Battle. Battle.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음, 하이버. 이바 이바 하이버. 두루둥 두루두둥 두루두둥 두루두루두.
Round one. Fight.
카운터 좋고요. 저걸 맞으면 상대방이 우선권 있습니다. 어, 왜? 나도 리디아 해봤거든. 이야. 그리고 자세 잡잖아요. 그냥 무조건 backdash 하면 돼요. 어. 어차피 하단이 없거든. 아, 저건 헷갈린다. 아, 짧았다. 오우, 씨. 아, 그냥 바로 때리면 내가 이긴 것 같은데 괜히 행신 치고 할랬다. 아, 저 듣게 되는데. 이야. 어, 뭐야? 야, 이 씨발. 야, 왼발, 왼발. 오, 잠시 고장났다. 어, 이제 나가다. 어, 왜 안 나갔지, 방금. 아우. 알, 알, 알. 어, 방금 왼발 고장.
Round four.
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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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로. 웁스.
리디아 안 돼요. 리디아 안 돼요. 내가 쿠니미츠는 안 해봐갖고 쿠니미츠는 성체아재한테도 졌는데 리디아는 잘해, 잘해요. 나중에 쿠니미츠도 해갖고 쿠니, 쿠니미츠도 파해야 되겠다. 야, 좋네. 킹은 세이야 이거 반격기 하면 되네. 여러분 알다시피 킹의 오른손 반격기 있잖아. 그거는 지속시간이 오래 가요. 어, 그래서 반격이 잘 돼. 아시겠습니까? <laughs> 못 쓰잖아. 상단 쓰겠지? <laughs> 개사기. <laughs> 그냥 서 있으면 돼요. 걔네, 걔네 안 따가 저 존나 센 거 저런 거 쳐맞을 바에. 어. 파이법 알려드립니다. 리디아 파이법은 서 있으면 됩니다. 아, 이 값. 딜캐 꼬박, 제일 중요한 거예요. 딜캐를 꼬박꼬박 해야 돼. 어. 그러면 리디아 진짜 할 거 없어. 딜캐를 못하면 존나 이제 저런 거 계속 참아야 되는데 딜캐만 제대로 꼬박꼬박 하면 리디아 무서울 거 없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엠아재 리디아 파이법 백대시를 자주 하면서 어, 거리를 잘 벌리면서 어, 엠아재가 또 벌, 벌리는 거 좋아하거든요. 어, 잘 벌리면서 이제 딜캐를 꼬박꼬박 넣어줘라. 아시겠습니까? 어, 아, 이걸 맞냐? 에이, 아니야. 디기디기디기디기디기디. 오이, 뭐야? 오호호호호. Nice, nice, very nice. 해변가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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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잉, 찡, 땅. 뭐야? 오이, 뭐야, 이게. 오져버리네. 아잉, 아잉, 아잉. 예. 아, 저거는 맞아야 돼. 다이, 다이. 어, 토끼만이야.
아, 저 들켜야 되는데. 아직 들캐가 완벽하지 않다. 엠아재님 딜캐 잘 안 하면서요. 야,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내가, 나도 딜캐 잘 못하겠다. 갑자기 훅 튀어나오면 나도 모르겠다. 아, 잘 안 맞네. 야이 땅이. 어허 어허 아하 땅 땅 땅이. 어, 이걸 막네. 아, 이걸 푸네.
You win.
<laughs> 냥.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Battle.
다리랑 다라디딩 딩 디디디딩 디디디디딩 딩 디디디디. Walking the in the stream. 아불바리 커머지 우지바리 무. On the stream, step by step. 아불바리 커머지 우지바리 무. I know pyro in the sky.
Round one. Fight.
어, 어야. 차분하게 차분하게 왕 차분하게. 띠용. 마법의 기술.
K O.
깔끔한 마무리.
Round two.
<laughs>
Fight.
그러지. 차분하게 좋아요. 아니, 벽걸이가 잘 안 보인다 생각해보니까. 어우, 옆에 비키니 좋아요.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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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에헤 에헤. 그, 그, 무야호. 아야. 냥냥.
K O. Round three. Fight.
세이하기 힘들지. 한자. 그냥 백대시 하면 돼요.
백대시 하면 돼요. 아, 아 이건 불러야 되네. 따이! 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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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이.
Great.
깔끔하게 승단하죠.
You win.
이것이 바로 리디아 파해법이다. 아시겠습니까? 리디아를 만나면 거리를 벌인다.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그리고 딜캐를 꼬박꼬박 넣어준다. 그러면 리디아는 할 게 없어. 결국엔 자세하고 후후후 요거밖에 나올 거야. 그것만 잘 막으면 됩니다. 아니 근데 이거 훅 훅 이, 이 중단이 이게 왼손이라서 반격기는 안 되겠다.
Round one. Fight.
이거 뭐야 이거. <laughs> 거리를 벌리고 우당땅땅 와장짱 주왕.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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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어, 아, 아우, 야, 무야호, 따이, 따이.
Round two. Fight.
어, 벽이 안 보인다. 오, 맞죠? 상대방 좀, 어, 아, 근데 킹이 좋네.
Round three.
반격기가 있으니까, 어, 압박이 잘 풀어진다. 맞죠? 함부로 압박을 못한다. 반격기가 좋거든, 이거. 허치고 공격을 못하잖아. 어. 원투. 들깨 꼬박꼬박 넣어주고요. 원투. 어, 이거 안 되고 늦게 했네. <laughs> 상대방이 뭐, 야, 야, 저래 되니까 안 되네. 아이씨. 야, 괜찮다, 킹. 킹으로 상대하기 괜찮다. 아, 이거 뒤로 당기면 극킹상 가도 되는데.
Round four.
아.
Fight.
차분하게 차분하게 왕 차분하게. 아, 이거 왜 나가냐? 아, 아 이게 왜 나가냐? 아씨, 환장하겠네.
Final round. Fight.
뿌뿌 뿌뿌뿌뿌뿌뿌뿌. 내가 볼 때 상대방 구를 것 같아요. 구르면 뭐다? 가서 다운 잡기를 한 번 더 한다. 는 길게 꼬박꼬박 넣어주고요. 아, 진짜 리디아 할 거 없겠다. 반격기가 좋으니까 세이야를 할 줄 못하네. 아, 따이가 나왔다. 어이 뭐야? 어이 뭐야? 아이 씨, 아이 잠깐만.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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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To to robię dla swojego kraju.
아이 개망 무야호. 오!
You win.
아. 완벽한 리디아 파의 방법이었다. 이거도! 자, 여러분 재밌게들 보셨습니까? 오랜만에 또 철권 하니까 재밌네요. 엠아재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죠? 어, 어우, 킹으로 상, 상대할 만하다. 어, 그러니까 상단은 세이야 상단은 어쩔 수 없는데 세이야 중단이 반격기가 되니까. 그리고 킹의 오른손 반격기는 유지가, 유지 시간이 오래 가거든요. 그러니까 허치는 거 보고 상대가 못해. 어, 야, 이 완벽한 리디아 파이법이었다. 자, 그러면 저녁에 또, 저녁에도 또 유튜, 유튜브 장난했으면 좋겠다. <laughs> 저녁에 뵙겠습니다. 들어갈게요. 바이바이. 엠아재 바이바이. 이거죠. 쭈, 쭈.